미니마블 주사위 보드게임입니다. 세계 도시를 구입하여 자금을 모으세요. 쓸데없이 화려한 음악, 황금 열쇠와 도시, 보너스 월급, 제주도, 구입, UFO에 탑승, 베이징. 주사위 홀자와 막스가 상금의 2배를 받습니다. 트립의 여의들다. 도전하실까? 예. 짝수! 대상 도전하지 않는다. 뭐야? 700만 그대로잖아. 왜 720만이 아니라 700만이 되지? 버그다! 버그 발생! 이것은 버그다. 이것은 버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버그입니다. 홀자를 맞추고 곧바로 좋아, 20만 원이지? 아니요 누르면 돈이 안 늘어난다. 이거 처음부터 도전하면 안 되는 거였네. 괜히 시간 낭비하는 거였잖아. 이거 부루마블과 똑같은 게임이네요. 정확히 말하면 부루마블보다 훨씬 작은 판때기에 더 쓰는. 근데 도쿄와 오키나와하고 정반대에 있는 거 싫어? 가장 가난한 게 파란색이네요. 더블 주사위 안 나왔고요. 근데 생각해보면 베이징에 갔다 해서 꼭 다른 플레이어의 집을 임대해야 돼? 아, 물론 어떻게 되든 그 지역 잠깐만. 이렇게 보류, 이렇게 이 공백지에서 보류 누르면은 임대 안 하고 또, 즉, 아무것도 안 쓰고, 아무 돈도 안 쓰고. 아, 뭐야, 게임이잖아. 뭘 신경 써. 3턴에 지하 탈출. 더블. 더블인데 무인도야, 하필이면. 실패. 분명히 부루마블은, 분명히 부루마블은, 그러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 분명히 부루마블은 한 줄에 8칸이었던 것 같은, 9칸이었던 것 같은데. 분명히 부루마블은 한 모서리에서 다른 쪽 모서리 끝으로 갈 때 무인도 탈출. 어어. 분명히 뭐 이거 몇 년 전에 올림픽 개최. 올림픽을 개최한 도시는 통행료가 2배가 됩니다. 여러분, 이제 슬슬 비어있는 땅이 적죠? 이제 슬슬 비어있는 땅이 안 남았네요. 이제 슬슬 비어있는 땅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슬슬 비어있는 땅이 안 남은 것 같은데. 근데 왜 누군가의 건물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주도가 빈공을 받다니. 왜 제주도 같은 코딱지만한 섬에 왜. 아, 물론 제주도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이라 하더라도 또 무인도야? 아니, 왜 오가치 왜 이렇게 안 나와? 됐네, 마닐라. 실패. 왜 빈 땅이 안 걸리는 걸까요? 왜 이렇게 빈 땅이 안 걸리지? 실패. 오. 왜 빈 땅이 안 걸리는 걸까? 좋았어, 모스크바. 2 더블. 이건 버그가 있으니까 안 돼요. 이 올짝주타에 맞추는 거는 버그 때문에, 네, 몇 분 전에 보셨겠지만 버그 때문에 안 돼요, 안 돼. 버그 때문에. 버그 때문에 불가능해서. 아니, 왜 갑자기 무인도야? 보유금액 5분의 1? 이야, 날강도 같다. 실패. 근데 사실 무인도에 있는 게 좋을지도. 좋아요. 이젠 여기 구입만 누른다면은 나무 땅이 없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나무 땅이 없습니다. 토익력 상승, 이제부터 토익료가 2배가 됩니다. 와우, 막장이네요. 토익료가 2배라니. 와, 오키나와 따위에서 264만을? 와우, 막장인걸. 와우, 별장 하나면데 120만을? 와, 정말 막장이다. 야, 돈이 가장 많은 쪽에서 우대권이라니. 야, 막장이다. 진짜 막장이야.
무인도 포류. 지금 노란색 카드는 불장 하나인데. 3턴에 제가 탈출. 아이고, 주사위가 왜 이렇게 흔들려. 분명히 주사위가 춤을 추고 있어서. 트웨니와 3배. 실패하면 오히려 좋죠. 보유. 돈이 없어서 보유해야 돼요. 트웨니와 3배라니 세상에 막장이 되는군요. 카프리 따위에서, 고작 카프리 따위에서, 그것도 별점이 있는 카프리 따위에서 100만원 넘게? 아니, 작은 방 몇 개, 고작 작은 방 하나인데. 복권 추천은 버그가 여러분도 몇 분 전에 보았듯이 버그 때문에 안 돼요. 복권 추천은 여러분도 몇 분 전에 보았듯이. 이제 한 번 더 걸리면 초록색은 완전히 파산한데. 1, 2, 3, 4, 5, 6, 7, 8, 9, 10. 정확히 9나 10이 나오지 않는 이상. 와, 통행료가 4배라니 완전히 미쳤군요. 와, 세상이 점점 미쳐갑니다. 통행료가 4배라니. 고작 집 하나 있는데 200만원? <gasps> 맙소사. 고작 통행료가 4배 올렸다는 이유만으로 720만이라는. 저게 뭐야. 무려 720만원씩이라니. 이게 말이 돼? 노란색 파산. 그리고 노란색이 가졌던 땅은 공백지가 되고 맙니다. 결국 서울은 쓸모가 없었네요. 그럼 이제라도 쓸모 있게 만들어야겠죠. 이야, 부동산 투기 쩐다. 결국 이런 부루마블 같은 게임들은 결국 부동산 투기지. 이야, 512만원이 충격적이네. 통행료가 5배나 미쳤다. 금맥 발견. 아니, 성공하기가 좋은 게 아니야.
당신이라면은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당신이라면은 지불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그리고 분명히 녹색 플레이어는 토익률을 낼 수 있을 정도로는 가지고 있지 않았고, 분명히 녹색 플레이어는 분명히 100만에서 200만 정도밖에 안 가지고 있었는데. 아이고, 그리고 이 지폐 이펙트는 언제 없어질 거야? 이야, 막장이다. 제주도 엑스포. 이야. 이야, 1200만. 와, 가진 돈의 절반을 넘게 날리게 하네. 토익률 발반. 맙소사, 끔찍하다. 와, 막장 세상이야. 와, 세상이 완전 막장이야. 우대권! 하하, 어떠냐? 할인권! 다음 차 UFO에. 카프리. 버그 때문에 안 되죠, 버그 때문에. 버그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더블 출사가 좋은 게 아닐 텐데. 보류. 아이고, 와서서. 지금 이럴 때 무인도에 도착하다니. 무인도 탈출권. 잠깐만. 지금 파란색이 무인도에 있는데 빨간색이 건물 샀다고?
더블 주사위로 한 번 더. 근데 하필이면 베이징에 가버렸네. 야, 파랑아, 너 일부러 탈출 안 하는 거지? 일단 구입. 야, 1800만. 아이고, 돈 이펙트가 사라지질 않네. 흠. 야, 아무것도 없는 빈 땅에 110만원, 110만씩이나 되는 통행료를. 야, 분명히 아무것도 없는 빈 땅인데 110만씩이나 되는 통행료를 지불한다는 게 말이 돼요? 아이고, 맙소사 게임이 안 끝나. 게임이 안 끝난다. 제주도 월드컵. 아니, 잠깐만. 제주도는 월드컵을 열기에는 분명. 와, 맙소사. 그래, 그래. 스물배나 되는. 야, 갑자기 역전해버렸네. 야, 갑자기 역전해버렸어. 야, 게다가 파란색은 지금 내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었던 돈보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지금 파란색은 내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었던 돈, 아, 그래가 내 말은 게임 시작할 때 가지고 있었던 돈의 합을 넘을 만큼. UFO. 좋아, 좋아. 역전의 기회가. 좋아, 로딩 완료. LA. 일단 돈이 없으니 실패. 일단 휴식. 어떻게 딱 출발 지점에.
겨우겨우 버버티고 있는 빨강. 이거 아직, 지금 빗땅에 있어서 갑이 안 오는 것 같은데. 야, 게임이 안 끝난다. 이거 대체 언제 끝나냐. 아니, 왜 이렇게 서로 통행료만 주고 있어. 이래놓고 파란색에 걸릴 수 있다니까. 아, 주사위 왜 또 쳤어? 이래가지고 결국 게임이 안 끝나요. 쥐꼬리만한 돈이야. 그래. 그래, 10만이 넘는 돈이. 아니, 이러고 있으면은 언제 게임이 끝나냐고. 게임이 안 끝난다. 드디어 끝이 날 조짐이 보이는구만. 아니야, 끝이 안 나. 제발 끝나고 했잖아. 아니, 발명할 게 뭐가 있다고 그래.
드디어 게임이 끝나나 했더니 주사위 굴려서 나온 수만큼. 아니 빨강아, 너 얼마나 돈이 많은데 아직도 돈 모르고. 10 더하기 10은 20. 이러 게임이 안 끝나지 영원히. 이러다 영원히 게임 끝날 것 같지가 않아. 이미 시청자들 다 떨어나갔겠구만. 이미 시청자들 다 떨어져 나갔을 게 분명한데. 시청자들이 다 떨어져 나갔을 게 분명한데 아직도 하고 있다. 이거 어차피 혼자 플레이한 건데. 보너스 이거. 제발 좀 끝나라. 응? 2500만. 왜 더 이상 안 늘어나지? 분명 배수가 늘어날 때가 됐는데. 아이고, 다들 자기 집에 숨어 있는구만. 이래도 게임이 안 끝나. 제발 좀 끝내자. 이제 게임이 끝나려나. 게임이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나. 끔찍해.
좋아, 이제 게임을 끝낼 수 있겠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게임을 끝낼 수가 있겠군요. 서울. 아니, 이래도 살아남았다고? 이래도 살아남았단 말이야. 아니, 맙소사 회생의 기회를 주면 어떡해? 아이고, 중간에 유델리 걸려가지고 이래도 게임이 안 끝나요. 아니, 너 시작할 때 10배 아니야? 야, 어떻게든 아득바득 잘 산다. 무인도 이제 파란색만 돈이 뜯겠죠. 분명히 자기가 가장 가난한데 다른 플레이어는 다 죽어서 자기가 가장 가난한데. 임대수익. 야, 어떻게든 벌레처럼 살아남는 파란색 플레이어. 야, 벌레처럼 살아남네. 제주도 올림픽 8배. 좋았어. 드디어 게임이 끝났어. 드디어 게임이 끝났다. 그리고 시작할 때 600만이었던 1플레이어의 돈은 어느새 12배로 불어나 있었네. 와, 드디어 끝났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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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드디어 끝났네.